자, 흥아해운도 보면은 상장한 이래, 어, 상장한 이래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어, 이미 뭐 터져 있기도 하지만 제일 많이 터졌던 구간이죠. 어, 특히나 요 오늘 거래량 터지기 전에 일, 어, 시월 십구일 날이 거래량, 거래량이 제일 최대였거든요. 이거 터뜨렸던 고가 라인이 이천오백오십 원을 십일월 이십삼일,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여러 번 찔러주고 하다가 결국에는 요 라인을 기점에서 점프가 나왔고, 그죠? 강한 라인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아예 슈팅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음봉 이후에 양봉 지지 후에 오늘 슈팅이 한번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 터진 거래량이 또 최대가 달성이 됐죠. 그럼 일단은 요 뚫었던 요 라인은 강력한 지지가 이미 받고 있는 거고, 결국에 다음 라인에 올라가야 하는 경우는 오늘 터졌던 삼천사백오십 원 라인 위로 올라가야겠죠. 음, 그게 가장 중요해요. 어, 일단 바닥에서 터질 때 요 왼쪽 언덕의 사이즈보다는 거래량이 훨씬 컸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삼천팔백사십 원까지 갈 가능성은 높다. 일단 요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음, 내려오더라도 아마 근처 찍고 내려왔다가 뭐 조정 주고 가거나 그럴 그림이라서 현재 물리신 거는 일단은, 어, 조금 버티셔야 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음. 요 이천오백오십 원 라인에만 무너지지 않으면 되죠. 단 위에 고점에 물려 계시다면 당연히 수익률은, 어, 많이 깎이겠지만 일단 요 올라오는 흐름 요대로 그대로 가져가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어. 왜냐면 굉장히 강한 파동으로 거래량 빵빵빵 터트리면서 올랐기 때문에 오일선이 살짝 깨지더라도 밑에 이십일선 근처에서 한번 받아주면은, 어, 분명히 반등했다가 다시 앞에서처럼, 어, 비슷한 그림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